잠시 후 포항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2,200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청춘찐입니다. 오늘은 경상도에서 어시장으로 가장 유명한 포항 죽도시장을 찾아왔어요. 이곳의 수산물 시세는 어떤지 다 같이 보실까요? 와, 옷, 옷이 왜 이렇게 많아, 여기가? 음, 없는 게 없어요.
갔다가 와.
먹고, 음, 오, 옥수수도 이렇게 쪄서 팔으시네. 핫도그, 꽈배기, 튀김까지 없는 게 없네.
여기는 700원이네.
어묵, 소시지, 돼지빵이 다 있어. 돼지빵. 어머나, 빵 모양이 돼지네. 오, 음, 빵 육전. 음, 와, 유명한 거 봐. 육전이 5천원 만원.
오늘 확인 부탁드릴게요.
홍게 시세, 대게 시세, 박달대 시세. 건어물도 이렇게 많아요. 오징어가 25,000원씩 35,000원. 와, 한 채반에. 어, 만 원씩.
4만 원?
요거 3만 원.
4만 원, 3만 원? 그게 가자미, 가자미예요?
요거 4만 원. 예, 가자미요.
4만 원, 3만 원.
동해안에서 나는 가진데. 얘는 하얀 색깔 백가자미고요.
야는.
예.
아, 백가자미.
야는 백가자미.
예, 하얀 색가자미 또는 참가자미라 하고요.
아,
얘는 분홍빛 난다 해서 홍가자미 색깔이 달라요.
아, 아, 그렇구나.
네, 색깔 자체가 달라요.
예, 예, 예.
색깔 자체가.
음,
그래서 요거는 지금 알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예, 예.
하얀 색깔 백가자미고.
요거는 작아서 2만 원이에요?
네, 요 작아서 2만 원.
아, 갈치도 만 원.
요것도 또 작은 거는 요런 거는 만 원이에요. 만 원.
오, 와, 만 원짜리도 괜찮네.
만 원짜리도 있어요.
와.
또는 여기에 빨간 색깔 열기도 팔고 있고요. 예.
굴비는 어떻게 해요?
예, 요건 우리나라 동해안에 잡히는 굴비인데요. 요래 한 판에 3만 원 팔고 있어요.
아, 3만 원? 와.
손님 요거 3만 원, 홍가자미. 네, 3만 원. 네 개. 얘는 좀 더 큰 사이즈 4만 원이에요. 4만 원.
와, 조기가 2만 원.
손님 3만 원짜리 많이 선호하시고요. 자, 완전 좋아요, 이렇게. 잘 아주 열려갖고 3만 원.
아, 전복, 전복.
이거 뭐요? 이거 얼마예요?
5만 원 주는 게 많이 주거든요.
5만 원? 조기가 만 원씩.
어, 고기가 만 원씩. 야, 싸다. 이거 물메기.
이거는 뭐야?
성태.
5천 원.
어.
와, 싸다. 갈치가 만 원. 만 원.
아니, 이거는 만 원, 이거는.
3만 원, 2만 5천 원.
아, 3만 원, 2만 5천 원 틀리네. 와, 고동이 만 원씩. 2만 원, 이거는 한 채 반에 2만 원. 오, 푸짐하네, 푸짐해. 음, 우와, 엄청 크다. 문어는 어떻게 해요?
이런 거는 짝다리는 그냥 4만 원 드리고요.
4만 원.
이런 거는 4만 원, 4만 원에서 4만 5천 원 드려요.
4만 원에서 4만 5천 원이요? 네.
어디 가시면은 4만 5천에서 5만 원 이래 불러요.
아, 그래요? 전복이 많네. 와, 세상에. 우와, 만 원씩. 와, 엄청나게 양이 많은데 한 채반에 만 원씩. 와, 어메, 리아카에도 막 많고.
만 원요, 만 원 가져가 있어, 만 원씩.
엄청나게 많네.
응, 응, 만 원씩다. 만 원요, 요거는 물 바꿀 거는데, 이거 가지고. 이모 사가지고 커피 절에 가서 사기 2만 원 드리고 만 오천 사가고
와, 꽃게도 있고 새우도 있고 뭐. 얼마예요, 꽃게는? 2만 원, 15,000원.
만 원씩 네 개만 해 다섯 개만.
이거 큰 건 얼마예요?
요거 참문어거든요.
예.
돌문어나 이런 발문어 아니고 오리지널 참문어인데 6만 원짜리인데 제가 힘이 없다고 살아있거든요. 4만 원만 주십시오. 샀는 가격도 안 됩니다. 신랑이 중매인이라서.
4만 원.
예. 근데 문어 맛은 제가 지금 왜 문어 중에 제일 좋은 거.
그거 이거 보통 몇 인분 돼요?
몇 명 드셔야 됩니까?
여섯 명.
충분히 드세요. 그리고 다른 거랑 어차피 같이 드시는 얘는 썰어놓으면 양이 많고요. 요런 종류는 발문어고요. 돌문어는 다리는 굵은데 짧은 거라서 질기고요.
아,
되게 부드럽고 맛있어요.
고등어 삼치가 3만 원. 고등어가 만 원씩, 만 원씩, 만 원, 만 원.
오. 한 채반에 얼마씩이에요?
2만 원. 음, 싱싱하다. 2만 원. 꽁치가 일곱 마리 만 원.
새우 사가요.
얼마예요?
오돌이 2만 원인데요. 다이아가 2만 원 줘요.
아, 2만 원.
한 마리 많으니까 못 비싸요. 이모 마지막에 두 개 이만 줬거든 다 하시다.
이 가자미가 와, 두 채 반에 2만 원.
만 원, 이만 원인데 두 개 이만 주세요. 드리시다. 이거요, 한 상자 13만 원짜리 이고요. 그래 안 주니까 떨이라 그러니다.
와, 여기 엄청 크다. 여기가 공판장이에요?
방어하세요. 하지만 이것도 다르고 사는 싸서.
예? 굴문어가 안 된다.
그,
16마리 2만 원.
아, 전복이 16마리 2만원.
네, 우리 고등어 뭐 드릴까요?
참고등어가 만원? 몇 마리에 만 원이에요?
다섯 마리 만 원 가져가서 다섯 마리 만 원.
어디가 여섯 마리예요? 아, 갈치 크다. 음, 아들아, 갈치 좀 봐. 이렇게 큰 게 있다. 이거 얼마예요?
요거 멍게 오만 원, 한 마리 만 삼만 원, 요거 세 마리 이만 오천 원, 한 마리 만 원, 만 원, 한 마리 만 원, 만 원.
이거 한 마리 3만 원요? 예? 한 마리 얼마라고요? 만 원?
이거 세 마리 이만 원.
어, 낙지가 만 원씩. 낙지가 만 원. 생물 대구도 만 원.
잘라줘요.
우와, 생물 대구.
네, 다 오늘 잡은 거예요.
우와, 엄청 크다, 엄청 커.
요 오늘 새벽에 작업을 해가 구룡포 앞바다에서 작업해가 열어갖고
이거 대구탕 해 먹으면 되는데, 이거 살까?
어?
전부 다 당일발이에요.
이거 살까?
이거 해도 되고, 그거는
손질은 내가 다 깔끔하게 해드리고.
어? 이건 어떻게 해요?
언니 요거 하실 것 같으면은 제가 6만 원이고 5만 원 하고 쪄서 드리고 두 마리 더 넣어서 서비스로 두 마리 더 넣어.
이거, 이거 다 해갖고 6만 원이요?
네, 네, 네. 네.
5만 원, 5만
5만 원에 5만
5만 원에?
원.
원인데 5만 원.
아, 6만 원인데 5만 원에 해주신다고?
지금 쪄서 포장까지 해드리고 요걸로 두 마리 더 넣어드릴게요, 언니. 얘는 요거 두 개는 수율을 걱정하지 마세요. 살은 너무 좋습니다. 요거는 지금 7만 대 6만 원. 요거는 4만 원에 드릴 수 있어요. 근데 얘는 두 개는 걔가 너무 좋습니다. 드릴게요. 나눠주세요, 이모. 생물이에요.
음, 일곱, 이것도 만 원이에요?
아니, 생물이에요. 요거는 요래가 2만 원 하세요.
아, 목포조기가 2만 원. 멍게가 한 소쿠리 만 원.
와.
멍게가 한 소쿠리 만 원. 우와, 확실히 다르네. 이건 어떻게 해요?
야는 한 마리 15,000원, 야는 2만 원, 2만 5천 원 줘서 3만 원짜리인데 2만 5천 원.
어, 만 오천 원, 이만 원.
저리가 어, 요거 15,000원 하고.
어, 몇 마리 만 원이요?
예.
몇 마리라고?
열 마리.
열 마리에 만 원?
너네 너무 작다. 열 마리 만 원?
너무 작아?
이거 만 원. 열 마리 만 원.
이쪽에 거는요?
이거는 그거는 2만 원, 2만 원.
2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세 마리 만 원.
이거는 만 원이에요?
만 원이에요. 진짜 싱싱합니다.
사장님이 골라주셔.
맞춰 드릴까요? 만 원이요.
그 신선 눈이 살아있지. 도루묵이 사러 왔는데 도루묵이가 너무 비싸. 두 군데밖에 두 개밖에 두 군데밖에 없어.
도루묵은 진짜 요새, 요새 고급, 고급 어종이에요. 고급.
와 대박이다.
통영 해드릴까요?
어, 경매장에 이렇게 시장이 열려 있네요.
한 사람이 두 마리씩은 먹어야 되니까. 이야.
뭐 다리가 7만 원이라는 거야?
다리 한 다리에 7만, 3, 3만 5천.
3만 5천 원. 이거는 7만 원?
오늘 17만 원.
17만 원?
그러면 10만 원.
어, 이거는
참문어예요.
3만 원, 10만 원, 17만 원.